목에 주사를 맞는다고 하면 괜히 무섭고 아플 것 같고,
목이 생각보다 안 아픈 부위라고요?
목주름처럼 국소적인 부위를 확실하게 채워주는 시술은 만한 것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일타 민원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의 고민인 목주름입니다. 목은 누구나 피부가 얇고 움직임이 많아서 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인데요. 목도 다른 피부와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이 감소하고 탄력이 쉽게 떨어져서 잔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얼굴은 나이를 속여도 목은 나이를 못 속인다 라고 하는데요. 사실 목의 주름은 꼭 노화의 척도만은 아니고 유전의 영향이 굉장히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20, 30대 고객님들 중에 얼굴 주름은 없는데 목주름이 고민으로 내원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결혼 전에 시술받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세요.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목을 자주 굽히는 습관이 있다면 목주름은 더욱 잘 생기게 됩니다. 목주름을 해결해주는 치료에는 필러, 보톡스, 써마지 튠페이스 올리지오 같은 고주파 시술, 쥬베룩 같은 스킨 부스터 등등 굉장히 다양한 치료가 있는데요.
왜 이렇게 시술 종류가 많은 거예요?
그만큼 한 가지 방법으로는 좀 치료하기 어렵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목주름이 한 가지가 아니라서 각 치료들마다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가 다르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권장하는 목주름 치료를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목의 잔주름이에요. 목에는 깊은 주름이 있는 분들도 있지만 아직은 잔주름 정도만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이런 경우에는 스킨 보톡스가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깊은 주름이 있는 분들은 당연히 잔주름이 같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목주름의 케이스에는 스킨 보톡스가 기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목에 주사를 맞는다 하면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너무 많은 양을 주입하거나 목의 깊은 근육에 직접 주사하지 않으면 문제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굉장히 안전한 시술이고요. 효과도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두 번째로는 목의 세로주름이에요. 목의 세로주름은 접혀서 생긴 주름이라기보다는 근육이 발달해서 생긴 주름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보톡스를 맞으셔야 하는 주름이고요. 왠지 어려울 것 같지만 목의 주름 중에는 가장 드라마틱하게 개선이 되는 유형입니다. 세 번째는 목의 탄력 개선 그리고 주름을 예방하는 건데요. 목의 주름을 예방하는 방법은 목에 주름이 생기는 자세를 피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긴 하지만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목의 주름은 자세 외에도 유전적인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단순히 자세를 피하는 것만으로는 예방이나 뚜렷한 개선이 어려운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특히나 이 영상을 검색해서 보실 정도면 안타깝지만 더욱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목의 주름을 적극적으로 치료를 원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다운타임 없이 목의 주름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시술 받고 싶은 분들도 계신데요. 그런 분들께는 올리지오나 튠페이스 같은 고주파 시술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목의 탄력이 심하게 떨어져서 흐물흐물거리는 느낌이 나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런 분들은 고주파 시술 단독으로는 개선이 어려워서 콜라겐 부스터인 쥬베룩 시술을 같이 받으셔야 개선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미 깊게 패어버린 목주름이에요. 이미 깊게 패어버린 목주름은 채워주는 것밖에는 해결 방법이 없는데요. 필러 시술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사실 요새는 필러 시술은 이물감이나 어색해질 우려 이런 걸로 꺼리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추세인데요. 목주름처럼 국소적인 부위를 확실하게 채워주는 시술은 필러만한 것이 없습니다. 목주름 필러는 좀 쉬우면서 어려운 시술인 것 같아요. 목주름 필러가 쉬운 이유는 부작용의 우려가 정말 적기 때문인데요. 필러의 가장 큰 부작용이라고 하면 역시 혈관사고인데요. 목에 주사를 맞는다고 하면 괜히 무섭고 아플 것 같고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는 중요한 혈관이 지나가지 않아서 굉장히 안전한 편에 속합니다.
아, 목이 생각보다 안 아픈 부위라고요?
통증도 생각보다 훨씬 적은 편이에요. 그리고 목주름 필러 시술이 어려운 이유는 주사하는 깊이와 위치를 굉장히 정교하게 시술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목주름 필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위는 캐뉼라로 시술하기보다는 바늘로 한 땀 한 땀 정확하게 시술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아시죠? 제가 하나하나 하는 거 진짜 자신 있는 거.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필러의 선택인데요. 필러의 선택을 잘못하면 필러가 뭉쳐서 목이 울퉁불퉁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퍼지면서도 볼륨을 잘 만들어주는 명품 필러인 벨로테로 소프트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물론 모든 시술은 단점이 있는데요. 이 시술의 첫 번째 단점은 멍이 잘 생긴다는 거예요. 멍 때문에 여름보다는 겨울에 시술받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두 번째는 유지기간이에요. 효과는 2주 정도 지나서 확실하게 나타나는데 한 번 시술에서는 효과는 6달 정도로 사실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유지기간을 늘리려면 1차 시술 후 2달 정도 지나서 한 번 정도 더 시술 받으시면 1년 이상 유지가 잘 됩니다. 그래서 겨울에 2번 시술 받고 한 해를 보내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오늘은 목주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을, 겨울에 잘 치료받으시고 내년 한 해를 예쁘고 젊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통증은 적고 효과도 좋은 편인 만큼 평소 고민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해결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